가방에도 다 같은 가방이 아니고요. 이제 써봤을 때 아이들이 얼마나 들고 다니기 편한지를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가방에 이런 것까지? 라고 감동 많이 느끼시는 게 아마 이렇게 애들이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지갑이에요. 애들은 이제 지갑은 들고 다니기 때 많이 잊어버리는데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게 돼 있어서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<laughs> 날개가 달려있어서 깜찍하지 않나요? 이렇게 애들이 소지품은 간단한 장난감을 항상 들고 다니려고 그래요. 나가려면. 엄마 나가려고 할 때는 엄마 잠깐만 나 장난감 좀 하고 챙기는데, 장난감을 이제 엄마가 할 때마다 이제 엄마가 넣어주면은 자꾸 달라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자기 거는 이제 이렇게 간단한 거를 들고 다닐 수 있게 지갑 겸 자기 전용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거고요. 실내 주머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뒤에 보면은 자기 이름 같은 거나 넣을 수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앞에는 찍지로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애들 실내 주머니. 이렇게. 그래서 가볍게 애들이 들고 다녔을 때 가볍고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면서 이제 그다음에 책가방입니다. 책가방은 이제 여는 방식에 따라 애들이 얼마나 쉽게 펴고 닫을 수 있냐 중요한데요. 이제 1학년이라 애들이 손목에 아직 그래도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게 한 손으로도 열 수 있는 게 낫겠죠? 이렇게 해서 위에 뚜껑식으로 되어 있고요. 오픈식. 이렇게 애들이 학교로 가면은 책가방을 책을 책상에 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책장 옆에 이렇게 걸이가 있어요. 여기 이렇게 걸어놓고 쓰거든요. 걸어놓고 서 있을 때 얘가 여기서 바로 꺼낼 수 있게 이렇게 열면 위에 애들 이름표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가방의 특징은 애들이 수납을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뒤에 보시면 이제 책이나 이런 거는 노트 같은 게 앞으로 쏠리지 않게 양이 많건 적건 간에 섞이지 않게 들고 다닐 수 있고요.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이 가운데 이렇게 애들이 옷 같은 거를 꼭 넣고 다녀요. 1학년 때는 태권도를 많이 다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애들이 막 뛰어다녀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았겠죠. 여기 쪽은 필통 수납함이 있고요. 그다음에 애들이 요즘 물 싸가지고 다니거든요. 물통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고 보냉할 수 있게 여름에 다녀도 책이 젖지 않게 잘 돼 있고요.
그 다음에 뒤쪽에 책을 넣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칸이 넓어요. 좁지 않아서 애들이 충분히 수납하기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애들이 카드를 들고 다니고요. 카드나 뭐 개인 소지품을 넣어도 되고요. 그다음에 앞쪽에 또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수납이 또 두 개가 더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는 이제 애들이 더 그러면 가위, 여기 또 앞에도 수납 공간이 두 개 더 들어가 있고요. 앞쪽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애들이 꺼내고 할 때 수납하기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반사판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센스 있게 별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앞면, 옆면, 정면에 다 들어가 있고요. 애들이 맸을 때도 이 어깨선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충격 완화를 위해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땀 흡수도 잘 되고요.